안녕하세요. 이번 일 분 스피치를 준비하게 된 민경원 강사입니다. 이번 일 분 스피치의 주제는 혼신입니다. 혼신이란 자신의 영역 밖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을 혼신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최고의 엠씨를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? 저는 대한민국 최고의 엠씨를 유재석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유재석이라는 인물 역시 처음 시작할 때부터 최정상의 길을 걸었던 것은 아닌데요. 예능에서 박진감 넘치는 추격전을 하기 위해서 담배를 끊고 건강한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헬스를 시작하고 또한 방송에 들어가기 전 대본을 백 회 이상 읽는 등 최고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지치면 지는 것이고 미치면 이기는 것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는 혼신을 다하셨습니까? 이상으로 일 분 스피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